안녕하세요, 까로나입니다. 오늘은 캄보디아 말로 예의를 갖추고 공손하게 말할 때 써야 하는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네, 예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을 통해서 무언가를 부탁할 때, 공손히 말할 때 문장의 앞에 쏨 이 말을 넣어서 말한다고 배웠어요. 쏨 아오이 떡 이런 식으로요. 오늘은 이 말을 정확히 배워보고 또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문장은 쏨 니제이 윷 윷, 쏨 니제이 윷 윷 이 말입니다. 캄보디아 사람들과 캄보디아어로 대화를 하다 보면 캄보디아 사람들이 말을 너무 빨리 해서 우리가 알아듣기 어려운 그런 곤란한 상황이 생기기 마련인데요. 이 말은 좀 천천히 말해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말이에요. 니지아이 이 말은 말하다라는 동사입니다. 니예이, 니예이. 정확하게는 이렇게 발음해야 하는데 원어민 발음
និយាយ
니예이 이 발음이 너무 어려워서 저는 편법을 써서 니지아이 이렇게 말해요. 윷, 윷 이 말은 느리게 느리게 천천히 천천히 라는 말입니다. 세 단어를 조합해서 쏨 니지에이 윷 윷 천천히 말해주세요 라고 부탁해보세요.
សូមនិយាយយឺតៗ។
សូមនិយាយយឺតៗ។
네, 쏨 이 말을 사용해서 또 유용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. 쏨 떠 모아돈레. 여기서 모아돈레 이 말은 강변이라고 하는 말입니다. 툭툭이 운전수나 아니면은 모또, 오토바이 택시 운전수들한테 할 수 있는 말이겠네요. 쏨 떠 모아돈레, 강변에 가주세요.
សូមទៅមាត់ទន្លេ។
សូមទៅមាត់ទន្លេ។
쏨 니제이 찌어 피어사 크마에. 쏨 니제이 찌어 피어사 크마에. 캄보디아 말로 말해주세요. 이런 문장입니다. 우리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캄보디아 사람들은 우리와 영어 연습을 하려고 하거나 또 한국어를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사람들은 한국어로 말하려고 해요. 그런 사람들한테 캄보디아 말로 찌어 피어사 크마에 이 구문을 섞어서 쏨 니지의 찌어 피어사 크마에 캄보디아 말로 말해주세요. 이렇게 부탁하세요.
សូមនិយាយជាភាសាខ្មែរ។
សូមនិយាយជាភាសាខ្មែរ។
네, 마지막으로 한 문장 더 알려드릴게요. សូមជួយខ្ញុំ សូមជួយខ្ញុំ. 여기서ជួយ 이 말은 돕다라는 동사입니다. សូមជួយខ្ញុំ Please help me. 저를 도와주세요라는 말인데요. 위급한 상황에서 쓸 수 있도록 꼭 외워주셔야겠습니다. សូមជួយខ្ញុំ សូមជួយខ្ញុំ. 네, 제가 오늘 예문들을 여러 가지 들어드렸는데요. 공통적으로 문장의 앞에 សូម을 넣어서 뭐뭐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공손한 문형의 표현을 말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말끝마다, 말끝이 아니라 말을 시작할 때마다 សូម 이 표현을 넣어서요. 캄보디아 사람들한테 아주 예의 바른 한국인의 인상을 심어주자고요. 이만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까로나였습니다. អរគុណច្រើន.